가뭄 속에서도 우리 시골집에는 복숭아가 익어갑니다. 아유, 복숭아가 아주 맛있게 익어가네요. 이 가뭄데도 복숭아가 익어가고 있어요. 이렇게 자연은 계절에 상관없이 자기 할 일을 다 하고 있어요. 올해 내가 바빠서 물도 안 줬는데도 복숭아가 이렇게 아유 많이도 달렸네. 이런 거 보면 눈물겹죠. 이 자연은 제 할 일을 이렇게 해내고 있어요. 묵묵히. 우리 사람들도 자기 할 일을 묵묵히 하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좀 보세요. 복숭아. 호박이 가뭄에 노랗게 변하고 있네요. 요즘 바쁘다고 물을 못 줘가지고. 아이고, 집채만한 이 단감나무는 올해 감이 많이 달리고 있어요. 복숭아 이제 좀 있으면 따먹었겠네요. 제법 달리긴 했어요. 복숭아가. 우리 집 시골집 텃밭입니다. 아유, 이렇게 가문데도 물을 못 줬는데도 미안하네. 블루베리 봐요. 블루베리 화분이 몇 개 있었는데요. 물을 잘 안 줘가지고 몇 년 동안 방치해서 다 죽어버리고 한 나무 살았어요. 근데 블루베리 많이 달렸죠. <laughs> 많이 달렸습니다. 한 나무에. 자연의 이게 선물이에요. 여기는 저기 선인장, 이 선인장 꽃이 이쁘게 폈던데. 선인장 꽃 하나는 졌네. 여기 이 선인장 꽃 좀 보세요. 이쁘죠? 선인장 꽃. <laughs> 선인장이도 가뭄 속에서 크고 있어요. 가시 이거 겁나 아파요. 지금. 우리 시골집 단감 보세요. 단감이 쬐끔하게 달렸어요. 앙증맞게 이쁘죠? 어휴, 우리 감 많이 달렸어요. 이 배꼽 단감인데 엄청 맛있어요. 가을에. 우리 집에 아주 과일나무들이 많습니다. 이렇게 저 단감나무들이 몇 그루 돼요. 단감은 실컷 못 따먹고 나눔하게 됩니다. 내일 서울에 있는 친구들이 놀러와서 보리수 따먹는다고 하네요. 제가 먹고 남는 것도 나눔도 하고, 서울 사는 사람들은 또 이런 데 와서 자연 속에서 놀면 재밌지요. <laughs> 힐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